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쌤입니다. 오늘 수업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볼 거예요입니다. 집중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 확인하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자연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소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 방법과 다를 것이 없었죠. 자연수의 소수점의 위치만 알면 됐었습니다. 그 방법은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든지 아니면 나누어지는 수와 나눈 수의 소수점을 똑같이 옮겨서 계산하기 편한 나눗셈식으로 바꾼 다음에 계산하면 됐었습니다. 오늘 수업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40쪽이네요. 음료수 2리터를 6명이 똑같이 나눠 마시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는 약 몇 리터인지 알아보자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을 써보래요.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나눗셈식의 의미는 이것이겠죠. 2리터를 6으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하나는 몇 리터입니까? 이 말은 2리터를 6등분한 것 중에 하나는 몇 리터입니까? 랑 같은 말이 되겠죠. 자, 나눗셈식으로 써보면 2 나누기 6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비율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구하려고 하는 것이 음료수의 양이기 때문에 음료수의 양을 비교하는 양으로 두고요. 기준양을 사람의 수로 두면 되겠죠. 숫자를 집어넣어 보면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6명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은 2리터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6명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이 아니라 1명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이기 때문에 기준양과 비교하는 양을 각각 6으로 나눠주면 기준양은 1명이 되고요. 1명이 마실 수 있는 음료수의 양을 구하는 식이 2 나누기 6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교과서의 그림이 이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겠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말해보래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어림해 보았습니다. 음료수 2리터를 6명이 아니라 5명이 나눠 마시면 0.4리터씩 나눠 마시게 되므로 6명이 나눠 마실 때는 이보다 약간 더 적은 양을 나눠 마시게 될 것 같다. 0.4보다는 좀 더 적은 값이 나올 것 같다 라고 어림해 보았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 나누기 6을 계산해 보라고 하고 있네요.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를 6으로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려주면 되겠죠. 6, 3, 18이 되고요. 20에서 18 빼면 2가 되고요. 0 내려주고요. 또 6, 3, 18이 되고요. 20에서 18 빼면 2가 되고 0 내려주고요. 또 6, 3, 18이 되고요. 20에서 18 빼면 2가 되고요. 0 내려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이 이루어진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계산이 끝이 없겠죠. 그래서 2 나누기 6의 계산 결과는 0.333333 끝없이 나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몫이 간단한 소수로 구해지지 않을 경우 몫을 어떻게 나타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자, 어떻게 나타내야 될까요? 그렇죠. 몫을 근사값으로 나타내면 좋겠죠. 혹시라도 근사값이라고 하는 낱말의 의미를 모르는 친구가 있을 것 같아서 선생님이 잠깐 설명하고 넘어가면요. 근사값은 가까울 근에 비슷할 사자를 써서 가까운 비슷한 값으로 나타낸다. 가까운 비슷한 수로 나타낸다가 몫을 근사값으로 나타낸다는 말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근사값에는 어떤 것들이 있죠? 그렇죠. 버림, 올림, 반올림이 있겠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2를 6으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라고 하고 있네요. 몫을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으니까요. 소수 넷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되겠죠. 반올림 해주면 0.333 되겠습니다. 다음, 한 사람이 말 수 있는 음료수는 약 몇 리터인가요? 약 0.333리터가 되겠죠. 다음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2.3을 0.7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나타내어 보자고 하고 있습니다. 2.3 나누기 0.7, 나누어진 수와 나눈 수의 소수점의 위치가 같죠. 소수점 없다고 생각하고 23 나누기 7로 바꿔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7, 3, 21, 23에서 21 빼면 2가 되고요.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7, 2, 14, 20에서 14 빼면 6이 되겠죠. 0 내려주고요. 7, 8에 56, 60에서 56 빼면 4가 되고요. 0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7, 5, 35, 40에서 35 빼면 5가 되고요. 또 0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7, 7에 49, 50에서 49 빼면 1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계산이 될 거예요. 선생님은 계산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몫을 반올림하여 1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래요. 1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소수 첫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되겠죠. 반올림을 하면 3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번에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래요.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첫째 자리까지 나타낼 수 있겠죠. 반올림하면 3.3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이번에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하고 있습니다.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하면 둘째 자리까지 나타낼 수 있겠죠. 반올림하면 3.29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4번 몫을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보라고 하고 있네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으니까요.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계산을 하면 되겠죠. 계산해 봅시다. 5 나누기 11입니다. 5를 11로 나눌 수가 없기 때문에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리면 되겠죠. 11 곱하기 4는 44고요. 50에서 44를 빼면 6이 되겠습니다. 0 내려주고요. 11 곱하기 5는 55가 되겠죠. 60에서 55를 빼면 5가 되겠습니다. 더 이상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계산 결과는 0.5가 되겠죠.
다음 2.2 나누기 0.7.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의 소수점 위치가 같죠. 소수점 무시하고 계산하겠습니다. 22 나누기 7로 계산할게요. 7, 3, 21이고요. 22 빼기 21은 1이고요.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7, 1은 7이고요. 10에서 7 빼면 3이죠. 0 내려주고요. 7, 4, 28이죠. 30에서 28 빼면 2가 되겠습니다. 더 이상 계산할 필요가 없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면 계산 결과는 3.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다음 1.4 나누기 0.3. 자, 나누어지는 수와 나눈 수의 소수점 위치가 또 같죠. 무시하고 계산하면 14 나누기 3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3, 4, 12, 14에서 12 빼면 2고요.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리겠습니다. 3, 6, 18이고요. 20에서 18 빼면 2고요. 0 내려주고요. 또 3, 6, 18이고요. 20에서 18 빼면 2고요. 자, 이런 식으로 쭉 나가겠죠. 더 이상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해주면 계산 결과는 4.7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 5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닦을 때 컵을 사용하지 않으면 물을 약 5.5리터를 씁니다. 하지만 컵을 사용하면 물을 약 0.6리터를 씁니다. 컵을 사용하지 않을 때 쓰는 물의 양은 컵을 사용할 때 쓰는 물의 양의 몇 배인지 반올림하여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어 봅시다 라고 했네요. 자, 몇 배인지 구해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비율로 문제를 이해하면 쉽겠죠. 컵을 사용하지 않을 때 쓰는 물의 양은 이라고 했으니까요. 컵을 사용하지 않을 때 쓰는 물의 양이 비교하는 양이 되겠습니다. 비교하는 양을 기준양으로 나누어주면 우리가 비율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숫자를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문제를 구하는 식은 5.5 나누기 0.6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나누어지는 수와 나눈 수의 소수점 위치가 같네요. 무시하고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55 나누기 6으로 계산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55 나누기 6만 계산하면 되는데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으니까요. 몫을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구하면 되겠죠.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6, 9, 54고요. 55에서 54를 빼면 1이 되겠습니다. 소수점 찍어주고 0 내리겠습니다. 6, 1은 6이죠. 10에서 6을 빼면 4가 되고요. 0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6, 6에 36이고요. 40에서 36을 빼면 4가 되겠죠. 더 이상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라 그랬으니까요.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9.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컵을 사용하지 않을 때 쓰는 물의 양은 컵을 사용할 때 쓰는 물의 양의 약 9.2배가 된다는 것을 계산해낼 수 있죠. 여기까지 해서 오늘 배워야 할 내용 모두 배워보았는데요. 오늘 수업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정리해야 될 거나 새로 배운 내용이 없어서 수업 마무리하는 거 없이 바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청출어람 하세요. 안녕.